이번 시간에는 육류의 조리 과정 중 변화에 대해서 요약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간은 초원의 사자나 호랑이와 같이 고기를 날로 먹지는 않습니다. 고기를 굽든지 또는 삶든지 몇 가지의 특별한 조리 방법을 통해서 일반적으로 육류를 섭취를 하고 있죠. 따라서 고기는 열을 가할 때 어떤 변화를 보이는가 하는 것은 고기를 다루는 그런 입장에서는 매우 중요한 문제이고 또 반드시 알아야 될 그런 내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고기는 열을 가함으로써 맛과 풍미가 증대되고 또 소화도 잘 되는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죠. 또 그뿐만 아니라 기생충이나 식중독의 원인이 되는 세균류 등도 사멸하기 때문에 위생적으로도 굉장히 안전한 그런 먹거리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고기에 열을 가하면은 누구나 경험했듯이 고기 자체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선 고기의 색이 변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붉은색이 회백색으로 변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지방은 흰색을 띠다가 투명한 색으로 바뀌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형태도 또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쪼그라들든지 또는 육즙이 밖으로 새어 나온다든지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겠죠. 어, 물론 어, 생육일 때와 달리 강한 풍미를 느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 생육일 때는 또 단단해 보이지만은 어, 씹었을 때는 어, 씹히는 질감은 어, 더욱더 어, 다양하게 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이와 같이 고기는 열을 받으면은 여러 가지 변화들을 나타내게 되는데, 이와 같은 변화에 대해서 자세하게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리 과정에서 중량의 변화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기를 맛있게 구워 먹기 위해서는 너무 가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기의 중량 변화가 적은 그런 조리 방법을 터득하고 이러한 방법을 우리가 사용했을 때 고기를 좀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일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고기를 구울 때는 온도의, 가열 온도의 차이에 따라서도 어, 변화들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에, 고기에 열을 가할 때 사십 도씨를 넘게 되면은 어, 신선육이 가지고 있던 투명감이 줄어들고 오십 도씨를 넘게 되면은 육색의 변화가 빨라지면서 어, 회백색으로 변화가 시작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육십 도씨에 가깝게 올라가면은 고기는 응고가 되고 또 육즙도 많이 흘러나오면서 육 조직 또한 단단하게 됩니다. 이때 열에 의해서 녹는 지방 조직이 파괴가 되어서 고기 밖으로 육즙이, 고기, 지방이 나오게 되고 고기 자체의 냄새도 우리가 느끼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느 것이나 고기를 구성하고 있는 근육 또는 스지 등은 단백질과 지방이 열을 받아서 일어나는 변화라, 변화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고기가 오그라드는 것도 가열 온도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예를 들면은 소의 뒷다리 같은 고기는 사십 도 정도에서 열을 가하면은 근섬유질 방향이 미세하게 줄어들면서 변화가 일어나지만은 용적은 크게, 그다지 크게 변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십 도씨 이상이 되면은 근섬유질 방향의 길이는 물론이고 폭도 양방향으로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두께는 오히려 팽창하면서 증가하게 되고 내부 온도가 구십 도 정도가 되면은 두께가 약 팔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온도가 백 도씨까지 올라가게 될 경우에는 길이, 또 두께, 폭, 이 세 개의 방향이 모두 수축이 일어나는 이런 현상을 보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가열에 의해서 수분이 증발하고 지방질이나 육즙, 육즙이 밖으로 새어, 새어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이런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조리 방법에 따라서 중량의 감소 비율도 달라지게 되는데, 후라이드 치킨이나 돈가스와 같은 튀김 조리가 가장 중량의 감소가 심하게 일어나고, 그 다음으로는 석쇠구이 방식, 최종적으로 삶는 조리 방식의 순으로 중량의 감소가 달라지고 있다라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 또 어, 중량의 변화와 관련해 가지고 어, 콜라겐에 의한 열 수축이 일어나는 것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스지와 같은 에, 결합 조직의 주요 단백질인 콜라겐은 열에 의해서 강하게 수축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육십이 도 정도의 온도에서는 처음 길이보다 약 삼분의 일 정도 줄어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오징어를 구웠을 때 오그라들면서 둥그렇게 이렇게 말리는 현상들을 볼 수 있는데, 이런 현상들이 바로 콜라겐 수축에 의해서 일어나는 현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콜라겐은 장시간 물로 가열하면은 젤라틴으로 변화하면서 물에 쉽게 녹는 그런 물질이 됩니다. 도가니탕과 같이 질긴 뼈와 고기를 오랜 시간 동안에 푹 삶으면은 부드럽게 되는데, 바로 이런 것들도 근섬유의 수용화라고 하는 그런 현상으로 우리가 이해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열에 의해서 고기가 줄어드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고기를 우리가 뒤집거나 쭈그러들지 않도록 젓가락으로 펼치는 이런 경험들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바로 이렇게 고기가 오그라드는 이유는 어떤 이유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현상들은 바로 폴리펩티드 구조의 변화에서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이 의문을 푸는 데 있어서 키워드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식육 단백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단백질은 이십여 종 이상의 아미노산이 연결되어서 생긴 폴리펩타이드 구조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폴리펩타이드 구조는 컴팩트하게 접혀서 섬유 형태로 연결되어 있거나 또는 둥근 형태로 굳어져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입체적 구조를 유지하기 위해서 주로 약한 결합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지만은 결합력을 많은 숫자로 보충하면서 안정적인 그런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단백질들을 가열하게 되면은 폴리펩타이드 구조가 아주 격렬하게 흔들리면서 본래 입체 구조를 유지하고 있는 약한 결합이 풀어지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 결과 현 지금까지의 목걸이 형태로 유지되던 연결 구조가 풀어져서 무작위에 가까운 그런 연결 상태로 결합을 하게 됩니다. 이때 가열로 인해서 다른 분자와 결합하면서 커다란 집합체를 만드는데, 집합체 내부가 수분자의 격렬한 충돌로부터 보호되기 때문에 가열 후에도 안전한 상태를 유지하게 된다. 이 상태는 냉각 후에도 유지를 하게 되는데, 이와 같은 과정을 거치면서 단백질의 수축 또 응고가 일어나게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온도의 변화에 따라서 어, 단백질이 어떤, 어떻게 응고되고 있는지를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육을 가열했을 때 식육 단백질은 어, 삼십에서 삼십오 도씨 정도에서 어, 응고가 어, 사십에서 사십오 도씨 온도로 상승하게 되면은 급격하게 탄력성이 증가하면서 보수성은 또한 감소하게 됩니다. 즉, 가열 온도 상승과 또 가열 시간의 길이에 따라서 고기는 수축되고 중량은 감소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십에서 오십오 도씨 정도의 변화에서는 일단 정지 현상이 일어나지만은 계속해서 열을 가하면은 먼저 근원 섬유 단백질의 수축이 응고되고 근장 단백질도 오십오 도에서 육십오 도 사이에서 두부처럼 응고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근막과 건을 형성하는 육조직, 결합조직이 되겠죠. 육조직 단백질도 생육일 때 탄력성은 있지만은 가열에 의해서 더욱 수축이 진행되면서 단단해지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 세 번째로는 가열에 의해서 수축, 또 가열에 의한 육즙의 침출 어, 현상이 어, 일어나고 있는데, 에, 이에 대해서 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우리가 레스토랑에서 스테이크를 주문하면은 어느 정도로 구워드릴까요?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에, 받게 됩니다. 어, 최근에는 어, 레어나 미디움으로 구워달라는 주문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문제는 주문 내역대로 고기가 잘 구워져 나오느냐 하는 것이죠.
어, 대부분의 에, 에, 음식점에서는 에, 우리가 음식에 대해서 뭐 크게 불만을 제기하지 않습니다만은, 어, 우리가 스테이크를 구울 때 에, 이렇게 에, 굽는 정도에 따라서 어, 고기 내부에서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어, 좀 알 필요가 있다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따라서 어, 이에 대한 에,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고기를 가열 조리할 때 에, 굽는 에, 과정 중에 여러 어, 변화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육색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 또 단백질과 지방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 어, 향기가 아, 생성되고, 어, 또 어, 너무 과하게 이렇게 구웠을 때는 어떤 변이 물질들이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 과정에서 주로 어, 수축과 육즙의 침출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가열을, 가열에 의한 수축에 대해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스테이크를 굽는 방법은 에, 크게 철판을 사용하는 간접 가열 방식과 또 철망을 사용하는 직접 가열 방식으로 우리가 아, 나눌 수가 있겠죠. 어, 간접 가열 방식, 즉 철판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어, 기름 등이 열 매개체의 역할을 하는데, 열 매개체의 유무에 따라서 어, 고기 중에 온도 분포와 열기 조정 방법이 달라지고, 또 어, 가열 중에 성분에 관여하는 반응의 종류나 또 반응의 속도, 어, 생성물 등이 강하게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스테이크를 구울 때 그 내부의 온도는 가볍게 구운 레어 정도의 상태는 육십 도 정도가 되고요. 어, 충분하게 구운 웰던 상태의 경우에는 팔십 도 정도가 된다라고 합니다. 고기 육 표면의 경우에는 백육십 도 이상까지 올라가는 그런 현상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굽는 방법에 따라서 크게 달라지지만은 철판에 직접 접하는 부분은 다소 그을린 그런 상태가 되는데, 이때 온도가 약 이백에서 이백오십 도 정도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이처럼 국소적으로 꽤 높은 온도가 유지되기 때문에 단시간 내에 순간적으로 이렇게 반응이 진행이 되죠.
열에 의한 육 내부의 수분은 윗표면을 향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가열의 속도가 빠르면은 육 표면의 근원 섬유 단백질과 육기질 단백질의 응고가 빨라져서 내층의 수축이 적어지기 때문에 육중의 향미 성분을 머금는 그런 수분의 이동을 어렵게 만들고 그에 따라서 육즙의 침출도 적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높은 온도에서 빠르게 굽는, 굽는, 구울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이런 원리를 설명을 하는 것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가열에 의한 육즙의 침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즙의 침출은 육의 보수성과 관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 피에이치에 의해서도 크게 영향을 받는다라고 보겠습니다. 신선육 피에이치는 근단백질의 등전점과 거의 같은 오 점 오 근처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피에이치에서는 보수성이 가장 낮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피에이치와 보수력에 영향을 미치는 가열 온도의 영향을 보면은 고기의 피에이치가 등전점에 가까울수록 또 가열 온도가 높을수록 육의 보수력이 저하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가열에 의한 이런 소실되는 육즙의 양을 적게 하고 또 고기가 단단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고온에서 신속하게 표면에 근단백질을 응고시켜서 내층의 가열 온도를 가급적 올리지 않도록 이렇게 하면은 보수력을 높게 유지할 수가 있겠습니다. 더욱이 또 고기의 전처리에 의한 육의 피에이치를 등전점보다 산성 쪽으로 내리거나 알카리성 쪽으로 올리는 것도 효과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가열에 의해서 육색의 변화 또 향기의 생성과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색은 주로 마이오글로빈에 의해서 좌우가 되는데 일부 피색소인 헤모글로빈도 섞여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이오글로빈은 글로빈과 헴 색소가 일 대 일로, 일 대 일의 비율로 결합한 것으로 헤모글로빈은 이 비율이 일 대 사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myoglobin은 본래 적자색으로 공기와 접촉해서 산소를 받아들이면 선홍색의 oxymyoglobin이 됩니다. 이것은 산소화 현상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발생되는 산화와는 좀 다른 개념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가열에 의한 육색의 변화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크 육을 가열했을 때 고기의 표면과 표층에서 고온이기 때문에 글로빈이 열 변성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이때 헴도 산화되어서 이가철에서 삼가철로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칠십에서 팔십 도 사이에서 회갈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 글로빈은 열 변성을 일으키기 때문에 메트마이오글로빈과 다른 색소인 메트마이오글로모겐이 작용을 하게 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또 어, 고기 표면에서는 당과 아미노산이 관여하는 아미노카르보닐 반응, 즉 갈변 반응이라고 그러죠. 어, 이러한 반응도 일어나는데 에, 메라이진이라고 불리는 갈색의 고분자 화합물이 만들어져서 어, 색상을 갈색으로 띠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어서 가열에 의한 향기의 변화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가열하면은 어, 생육보다는 풍미가 좋아집니다. 또 맛이 좋, 이렇게 맛이 좋아지는 것은 글루타민산과 아민산, 또 이노신산 등의 맛을 내는 음, 성분을 포함하는 육즙이 어, 입안에서 퍼져서 감칠맛을 더욱 강하게 만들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고기의 향기는 신선 향기와 가열 향기로 우리가 크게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신선 향기는 생육이 갖는 향기로 어, 소고기, 로스트 비프, 다타키, 타르타르 스테이크와 같이 레어 상태로 구운 그런 스테이크 내부에서 맡을 수 있는 향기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가열 향기는 고기를 삶았을 때 수중의 반응으로 생성되는 육수프 향기와 또 백 도씨 이상으로 가열했을 때 로스트 육 향기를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열 조리한 육은 여러 가지 휘발성 성분이 생성되어 감미로운 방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가열에 의해서 생기는 향기는 펩티드와 아미노산의 분해, 또 당의 분해, 지질의 산화, 탈수, 여러 가지 상호작용의 결과들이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겠습니다.